내 귀여움에 반했또? 나는 너무 사랑스러워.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디.
기숙사 스피커에 섹스! 여러분 이 새끼 야동 봐요! 일본 야동이에요! 이 시국에! 해시태그 Japanese 섹스! 학교에서도 있죠. 시험 기간이라 공부해요. 물론 저도.
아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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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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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빠.
<laughs> 피씨방 스피커 <laughs> 에바래. 안 돼! 난 얘를 지켜낼 거야! 넌 관계도 없잖아. 빨리 내놓는 게 좋을 거야. 관계하면 되냐, 씨발? 야, 지금 여기서 빡치면 관계가 생기는데? 섹스하자, 섹스. 섹스! 섹스! 하고 싶다! 섹스! 아저씨 이거 봐! 아저씨 이거 봐! 얘 A컵이래! 아저씨 이거 봐! 이 새끼 A컵이래! 이거 다 뽕브라야, 뽕브라! 아저씨 이거 봐! 옆집 여자 뽕브라야! 아저씨! 매니저한테 콘돔 사주면서 놀렸는데. 나 올리브영 가가지고 스타킹 사온다고 들어가가지고 딱 봤는데 <laughs> 생각이 나는 거야. 이건 놀리면 재밌겠다 이래가지고 나 너 선물 사왔어. <laughs> 어 뭔데? 뭐, 뭐, 무슨 선물이야? 그래서 되게 살짝 있잖아. 선물 사왔다면은 아니, 아니 뭐 이런 걸 다 이러면서 살짝 웃는 거. 그, 그러길래 카페였는데 이렇게 휙 던지면서 다 보이게 던지면서 이거 받아. 아 쓸 데가 없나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까 너 엘리베이터 내려줄 때 계속 내가 밑에만 보고 있었고 다시 올라올 때도 밑에만 보고 있었거든?
네.
근데 내가 계속 아래만 보고 있을 때 마녀가 위에서 나 쳐다보고 있었던 거잖아.
아, 나 혼자 잘 건데 오늘.
내 머리 위에서 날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, 계속.
나 오늘 혼자 자는데. 아, 진짜 울 거야.
유혹이라는 건 말이다.
이런 씨발 이 족같은 쌍년아 에라이 칵테일 짱놈의 새끼야. 좆잘라버릴 새끼 이런. 사장님 그러고 싸우셨어요? 아니요. 완전 좋아. 내가 호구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? 니 트위터 염탐했어. 나한테는 왜 에스엔에스 안 알려줬어? 다른 남자 있었더라? 죄송합니다.
어둠의 다크에서 죽음의 데스를 느끼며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윈드를 맞았다. 널 떠나는 게 아니야. 난 단지 해야 할 임무를 끝마치러 가는 거야. 날 믿어줘. 난 절대 널 속인 게 아니야. 네. 사랑. 꼬마 마녀님? 찡긋! 기다릴게요. 용사의 숲에서 당신이 돌아오실 때까지. 약속한 거예요.
라고 과거에 내가 말했었다.
씨.
우.